전통시장의 미래를 이끌어갈 청년 상인을 응원하러 서울 용산 신흥시장을 찾았습니다. 맛집이 살아야 전통시장이 산다.
맛집이 살아야 전통시장이 산다.
먹거리 3대장을 찾아.
찾아라!
예.
제가 특별히 청년 상인분들을 응원하기 위해 이행시를 좀 준비해봤어요.
네. 이행시요 뭘로?
신흥으로 운 한번 띄워주시죠.
신,
아, 신난다!
흥,
흥난다!
흥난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저희가 신나고 흥나게 전통시장 나들이 한번 떠나보도록 하시죠.
출발!
출발! 신난다!
흥난다!
신난다!
흥난다!
신흥시장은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손님들이 뜸했던 시장 중 하나였는데요. 정비사업으로 새롭게 단장하고 뜨거운 열정을 가진 청년 상인들이 들어서며 활기를 되찾았고요.
이렇게 새 단장을 했군요.
네, 지금은 전통시장에서 보기 힘든 젊은 손님이 가득한 핫한 명소가 됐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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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요. 아이고.
아이고.
확실히 전통시장 맞네요.
네, 맞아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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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저희 가게 직접 셀프 인테리어 하고 있는데 공사한 지 한 2달 정도 돼가고요.
네.
직접 하니까 조금 시간은 걸리는데 비용을 좀 아껴보고자.
다른 곳도 많은데 이 신흥시장에 들어와서 이 장사를 시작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오자마자 아, 여기다.
이곳이다.
여기서 해야겠다.
아, 무엇 때문에? 어떤 이유 때문에?
바이브.
아, 바이브! 아이고, 놀러 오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관계 어떻게 되세요?
저희 대학교 친구.
아, 대학교. 아, 그러면 지금 전공이?
저희 과학교육과예요.
과학교육과, 아, 사이언스. 예, 아, 너무 좋습니다. Education. 아, 근데 여기 어떻게 알고 찾아오셨어요?
이제 여기가 핫플을 잘 아는 친구라.
네. 아, 핫플 담당이세요?
그런 친구 있어요.
아, 그러니까. 오.
기존 시장이라는 키워드와는 달리 좀 되게 건축 구조도 굉장히 이색적이고 젊은 분들이 많이 왔다.
네.
맞아요.
이런 핫플 일만한 시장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젊은 분들이 시장을 찾아오니까 분위기가 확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저희가 사실 전통시장의 먹거리 3대장을 찾으러 왔는데
그 대구집 여기 아까 딱 봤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보다가 대구 너무 괜찮은데? 해가지고
신선 대구 파는데 유명한 데 있다고 해가지고 저도 인스타에서 봤거든요.
예. 아,
그게 스페인 음식인데 다른 데서는 그 맛이 안 나요.
아, 스페인! 손님들이 많다고 그랬거든요.
네네, 어딜까요?
무슨 매력일까요?
손님 많은 곳?
오! 꽉 찼는데요?
꽉 찼는데요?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보시죠.
가시죠. 가게 안에 들어가니 손님들이 특별한 대구 요리에 푹 빠져 계셨는데요. 일단 손맛의 주인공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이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아니, 이렇게 젊은 사장님께서 실례가 안 된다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30살입니다.
너무 젊은데요?
30살! 아유, 벌써 성공하셨습니다.
아,
예, 예, 예. 와.
꿀대구라는 음식 저희 팔고 있어요.
아니, 꿀대구가 뭡니까?
일단 드셔보시면 압니다.
아, 그래요?
청년 상인이 자랑하는 이 꿀대구는요. 튀기듯 구운 대구에 달콤한 꿀, 그리고 토마토 소스를 곁들여 먹는 스페인 음식이라는데요.
꿀에 토마토 소스를.
네, 여기에 활용점정 특제 소스를 올려 열을 가해주는데요. 이렇게 하면 속은 촉촉, 겉은 바삭. 대구 맛과 풍미가 확 살아낸답니다.
아, 이거 오묘한 조합이네요.
네. 우리 손님들이 그렇게 극찬을 하시던 이게 대구랑 꿀이 어울릴까요?
아, 네네.
예, 그게
그러니까요.
생선에
궁금합니다.
도저히 상상이 안 가.
꿀이요?
네네네.
빨리 먹어봐야 돼요.
예.
끝부분을 전통시장에서 칼질을 하다니.
오.
<laughs> 대구를 탕으로만 먹어봤는데 아, 이렇게 즐길 수도 있다니 정말 신세계더라고요.
너무 달지도 않고 제 입맛에도 딱이었습니다. 아주 그냥 꿀대구가 꿀맛이네요.
네.
오. 이 대구살이 너무 촉촉하니 부드럽고 그리고 이 대구가 꿀이랑 만나니까 아, 이렇게 먹어도 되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면서 야, 토마토의 상큼함과 달달함과 이 대구의 촉촉함이 삼박자가 고루 맞아 떨어지는 것이 신흥시장의 또 신흥강자다. 예, 정말 먹거리 대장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다.
네.
요 생각이 듭니다.
네.
와, 저희는 이제 또 맛의 또 비법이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네네네네.
그거는 대구를 저희가 그 염지물에 숙성을 하는데 마늘 그리고 후추 그리고 로즈마리 그리고 소금, 설탕 기타 여러 가지 들어가서 거기에다가 저희가 24시간 동안 숙성을 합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그 소금으로 인해서 살이 좀 탱탱해지고요. 그 물로 인해서 그 살이 촉촉해져요.
네네네. 이 꿀대구가 숙성이 되는데 시간이 모자라.
24시간이 모자라. <laughs>
소스가 아이올리 소스인데 고유의 맛을 지키면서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라 생각했을 때 그 의성 마늘을 활용해 보면서 그 지역의 아이덴티티를 넣어보자 라는 생각에서 의성 마늘을 넣었습니다.
뭔가 이색적이지만 한국적인 맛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의성 마늘이 들어갔다는 거.
마늘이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개발하신 거예요?
제가 스페인에 잠깐 갔다 왔었는데 너무 인상 깊게 먹었어서 이거는 꼭 한국에 들고 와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었어요.
아, 네네네. 처음 이 음식을 딱 맛보셨을 때 어떤 느낌이 딱 오셨어요? 이 꿀대구.
좀 운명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 운명.
오.
네, 이거는 제 음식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로 사랑에 빠지셨네요.
네.
Fall in love가 됐네요.
그러네. 아, 꿀대구랑 소개팅 하셨네요. 네, 보자마자 첫눈에 반해가지고 그냥, 예.
꿀대구와 사랑에 빠진 청년 상인이 꼭 이루고 싶은 꿈이 있대요.
제가 이 가게를 시작할 때부터 목표가 있었는데 꿀대구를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단 한 번씩만 먹어도 이 사업은 성공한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아직도 그건 당연히 이루어지진 않겠지만 그걸 목표로 전 나아가고 있습니다.
청년 상인이 만든 꿀대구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맛있대구.
맛있대구.
자, 이제 두 번째 맛대장을 찾아 나섰는데요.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저희 6시 내 고향에서 나왔는데 잠깐 좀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어떻게 뭐 가족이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충남 아산에서 왔어요.
오, 아산에서 여기까지 어쩐 일로 왔어요?
네. 딸이 서울에 있어서 여기 구경을 같이 왔습니다.
그러면 저기 어머님 되시고.
네.
예, 어떻게?
제가 첫째 딸이고 남동생.
예.
막내, 늦둥이.
아, 첫째, 둘째, 아, 막둥이까지.
삼남매. 아유.
어머나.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어머니?
되게 젊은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게 이렇게 좀 많이 힙하게 해놓은 것 같아요.
네네네.
어머니, 힙하게.
아, 힙하게라는 표현을 쓰시네요, 우리 어머니. 아니, 근데 저기 오늘 엄마랑 뭐 어떤 음식 맛보러 오셨어요?
되게 이색적인 식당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그 중에서 멕시코 음식 한번 먹어보려고.
네네네. 멕시코! 멕시코! 어머니 아세요? 라따, 라따, 라따 아세요?
곤잘레스 오랜만이네요.
오랜만이죠? 아, 그거 보면서 자랐습니까? 아, 라따, 라따, 아라따. 아이고, 오랜만이네요.
정말 많이 따라했었죠.
아, 기분이 좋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 멕시코 음식점을 찾고 있는데 어딘지 혹시 아십니까?
네, 저희 가게.
아, 여기에요?
네네.
멕시코? 맞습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어쩐지 가게에서 약간 살사 소스 냄새가 좀 나면서 스텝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움직여지더라고요, 사장님. 멕시칸 스텝.
아, 네네.
네, 몸치시군요. 예. 어쨌든 그러면 이 멕시코 음식 한번 맛볼 수 있겠습니까?
아, 네, 들어오세요.
좋습니다. 가시죠.
과거 한식을 전공했던 청년 상인은요, 우연히 접한 멕시코 음식, 타코의 매력에 빠져 장사까지 시작했다는데요.
시행착오 끝에 돼지고기로 맛을 낸 타코부터 소불고기 치즈 불닭까지 다채로운 맛을 개발했답니다. 평상시 송준근 멕시코 음식 앞에서 곤잘레스 한번 타코 한번 맛보겠다 리또. 청년 상인의 손맛 있다 있다 맛있다.
어떻게 본토맛 나나요?
델리셔스.
제가 평소에도 타코를 즐겨 먹는데요. 이 집 정말 왔다야입니다.
맛있죠? 와, 이 고기 안에 약간 숨은 비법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보자마자 뇌에서 아, 맛의 비법 따라따라따라따 하면서 딱 저한테 얘기를 해주네요.
네네.
이 고기 안에 숨은 비법이 있죠, 사장님?
역시 멕시코에서 하셔가지고.
예. 저 멕시코에서 방송을 하지 않았고 한국에서 했습니다. 예. 멕시코 가본 적도 없어요. 예.
아, 안 가봤다고요?
저희는 돼지고기를 저온 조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70도에서 90도 사이의 온도에서 5시간 이상씩 이제 조리를 하고 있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더 부드러운 식감을 유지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돼지고기의 저온 숙성도 비법 같지만 뭔가 요 안에 소스가 더 큰 비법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정확하셨는데 여기에 된장이 들어갑니다.
된장이요?
일반 흔한 타코가 아니라 저희만의 이제 시그니처에 무엇을 넣을 수 있을까 하다가 된장이 너무 잘 어우러지게 돼가지고 그래서 추가를 하게 됐습니다.
야, 이거는 Mexi-Korean food라고 하면 되겠네요. 멕시코와 코리안의 만남이니까.
아, 네, 맞습니다.
괜찮았어요?
네.
아니, 멕시코 음식 먹으니까 저도 막 돌아가네요.
아, 역시 멕시코에서 하셔가지고.
예. 예, 멕시코에서 안 했어요. 한국에서 살았고, 예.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부모님 다 한국 분이십니다. 예.
알겠습니다.
가보지도 않았대요. <laughs>
아니, 그럼 우리 사장님께서는 여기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제가 24년 8월 15일에 개업을 했습니다.
8월 15일.
채 1년이 안 되셨네.
어때요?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인데,
그러니까요.
아, 예.
광복절인데.
아무래도 여기가 해방촌이다 보니까 이제 뭐 개업 날짜도 조금 뭐 의미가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8월 15일 해방일에 맞춰서.
6개월 동안 일하시면서 제일 힘들었던 순간이 좀 있을까요?
아, 제일 힘들었던 순간은 이제 하루에 0원일 때도 있었어요.
영원! 아, 진짜 너무 마음 아프죠.
그럴 땐 맞아요. 그럴 때는 진짜 아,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나 이런 생각도 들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괜히 했나.
밥도 안 넘어가잖아요.
네.
아, 그쵸.
사장님 좀 힘을 내시고 어깨를 푸시고, 예. 텐션 좀 제가 불어넣어 드릴까요?
네.
예, 손님이 뭐 이것 좀 주세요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하지 마시고 라따라따라따 이러면서 한번 예, 달려가 주신다면 우리 손님들께서 다 이렇게 반갑게 다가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곤잘레스 사장님 나오나요?
예. 라따라따 라따. 아, 좋습니다. 사장님 많이 발전하셨습니다. 예, 많이 발전하셨습니다. 우리 전국의 청년 상인분들 내라 내라 힘내라. 네, 이곳 신흥시장은요, 해가 지면 그 매력이 더 빛을 발하는데요. 친구와 연인, 가족들과 저녁 나들이 오기 참 좋겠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6시 내고향에서 나왔습니다. 네네네. 여기 신흥시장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저희 저녁에 야경 보고 맛있는 것도 먹으려고 퇴근하고 지금 놀러 왔어요.
아, 일 끝나고 바로. 아, 그러면 저희 오늘은 어떤 거 드실 예정이세요?
저희 맥주랑 통닭 먹으러 가요.
네. 아.
신흥시장 맛대장 하면 통닭을 빼놓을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오, 맛대장.
오, 그 정도예요?
오.
손님의 힌트를 토대로 특별한 통닭을 찾아 나서 봅니다.
어?
저기 닭.
닭 냄새 납니다. 저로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가보시죠.
통닭들이 다소곳이 다리를 꼬고 저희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해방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아니 사장님. 아니 겨울인데 추운데 이제 반바지를 입고 계세요.
아, 저는 또 청춘이기 때문에 열정이 가득한 열이 많은 또 청춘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laughs> 저는 막 영하 14도 때도 반바지를 입고 다녀요. 지인들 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와.
뜨거운 열정의 청년 상인은 한방 통닭 가게를 운영 중인데요. 흔한 통닭이 아니라요. 직접 만든 닭죽 위에 구운 한방 통닭을 올린 이른바 닭죽 한방 통닭이랍니다.
특이하다.
용용용용용.
이것이 우리 손님들께서 얘기하시던 한방 통닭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
열심히 보는데.
아, 열심히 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집 통닭 너무너무 맛있어요. 우리 자꾸 먹는데.
오, 오리지널.
아, 껍질과 함께 동네 주민이 인정한 맛집답게 기름기가 쏙 빠져 정말 별미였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겉은 완전 바삭. 와.
특히 살이 퍽퍽하지 않고 촉촉하더라고요. 한방 통닭에 한방 맞았습니다.
아, 그래. 아, 막 제대로 맛있어요. 와. 닭죽에 요거 파김치 살짝 얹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 파김치도 저희가 김치 양념할 때 풀 쓰잖아요.
네. 네네네.
풀 대신에 저희 닭죽을 갈아가지고 감칠맛을 더 올리는 닭죽.
와, 야, 이 닭이 버릴 게 없네요. 예. 사장님이 조리 과정 하나하나에 신경 써서 그런지 더 맛있더라고요. 오! 이 닭죽 같은 경우는 누룽지와 그리고 죽을 동시에 즐길 수 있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 이거는 건강한 바삭함.
네.
그리고 또 요 안에는 너무 촉촉하고.
맞아요. 뭔가 이 비법 중에 비법 같거든요, 우리 사장님.
맞아요. 네.
저희는 안에 오븐에 수분을 계속 유지를 합니다. 감칠맛을 좀 더 더하고자 맥주가 가지고 있는 그 홉의 맛, 그 맛을 배게 하게끔 15분에서 뭐 20분마다 한 번씩 쭉쭉 뿌려주면서 닭을 익히고 있습니다.
네.
아, 역시 신흥시장 맛대장으로 인정입니다.
인정!
인정이다!
꽝꽝꽝꽝! 이 메뉴가 나오기까지도 얼마나 많은 연구를 하신 거예요?
코로나 때 오픈을 일부러 했어요.
오!
오.
네, 코로나 가장 격상이 좀 심하게 될 때여서 일반 손님들은 못 받고 이제 지인들 위주로 해서 임상실험을 이제
네네네.
임상실험.
아, 임상실험.
사장님이 재밌으시네요.
장사도 하고 임상실험도 하고 피드백도 받고, 근데 일반 손님들 대상으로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거는.
아, 그쵸.
아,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신흥시장의 별미.
한방통닭 맛보러 오세요.
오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서울 신흥시장의 자랑, 청년 상인들의 뜨거운 열정이 담긴 먹거리 3대장을 소개합니다.
찾았다! 신흥시장 먹거리 3대장!
입이 텁텁할 땐 타코!
기분이 꿀꿀할 땐 꿀대구! 전기구이 다 죽입니다!
신나게 꿈을 향해 달려가는 청년 상인들의
흥겨움이 가득한
신흥시장으로 오세요!
그리고 전통시장을 지켜나가는 전국의 모든 소상공인 여러분들 힘내세요!
파이팅! 힘내신다고요? 라따 라따 라따! 아유, 감사합니다.